안녕하세요. 삼성화재교통박물관 이종명 책임입니다. 이 차량은 천구백십칠 년도에 미국에서 제작된 허드슨 수퍼-식스 레이서 모델입니다. 슈퍼식스의 성공을 기리기 위해서 레이싱용으로 딱 다섯 대만 제작된 자동차. 오늘은 이 차량의 구조를 살펴보면서 메인터넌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을 살펴보면 앞부분에는 큰 라디에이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상단 부위에는 엔진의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 수온 게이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체의 뒷부분은 비행기 꼬리처럼 날렵하게 설계되었는데요. 여기 꼬리 내부에는 백 리터의 대용량 연료 탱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동식 펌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연료 탱크에 압축 공기를 넣어서 압력의 힘으로 카브레터까지 연료를 공급하는 가압식 펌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직렬 육 기통의 오천 씨씨 엔진을 충돌시키려면 주행 중에 수시로 펌프를 작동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엔진 후드와 언더커버를 탈거해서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진은 직렬 육 기통으로 세계 최초로 마찰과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해 회전 밸런스를 맞춘 크랭크샤프트를 적용하였으며, 알루미늄 합금 피스톤과 이중 카브레터를 달고 캠축을 수정해 출력을 백십오 마력으로 높였습니다. 왼쪽 하단 부위에는 큰 오일 탱크가 있습니다. dry sump 방식으로 별도의 오일 탱크를 장착해서 총 사십 리터의 오일이 들어갑니다. 캡을 열어서 오일 점검을 하겠습니다. 오일 상태가 좋지 않네요. 오일을 교환하겠습니다. 먼저 오일을 배출하기 전에 엔진 사이드에 있는 밸브 tappet 커버를 열어보겠습니다. 이 엔진은 L헤드 타입으로 밸브가 외부로 나와 있어서 오일 교환 전에 오일을 뿌려주면서 침전물과 먼지들을 씻어내야 합니다. 그럼 차량을 리프팅해서 오일을 교환하고 하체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언더커버를 탈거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수동식 오일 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 앞쪽에 기계식 오일 펌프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처음 시동 걸기 전에는 조수석에 있는 수동식 레버를 움직여서 엔진에 오일을 공급해야 하고, 주행 중에도 두 사람이 탑승을 해서 수시로 펌프를 작동해 주어야 합니다. 오일을 배출하겠습니다. 오일을 넣겠습니다. 다음은 하체의 회전 부위나 작동 부위의 구리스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체 점검 및 메인터넌스를 완료하였습니다. 자, 그럼 실내를 살펴보고 시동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핸들 중앙에 점화시기와 스로틀을 조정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상단 부위에는 레이싱 차량에 꼭 필요한 온도 게이지와 압력 게이지, 충전을 표시하는 암페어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위에는 요즘 차량과 동일하게 클러치, 브레이크 페달, 변속 레버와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스타트 레버가 하단에 있어서 발로 밟아서 시동을 겁니다. 그럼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오늘 백 년이 지난 차량을 점검하고 시동을 걸면서 그때 레이싱 차량의 향수를 맡을 수 있어서 설레이는 하루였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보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